할렐루야! 주님과 함께 살아가기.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역시 어제와 함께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아름답게, 영육을 강건하게, 믿음의 소망을 견고하게 함으로 우리의 내일의 삶, 이 주와 함께 살아가니. 그리고 오늘 주 안에서 반드시 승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녀들아, 주안에서도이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죽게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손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죽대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알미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의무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알미라. 끝으로 너희가 주안에서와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괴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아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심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수사슬에 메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십니다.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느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였노라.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모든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의 암기 말씀은 6장 18절 말씀을 선택해 봤습니다. 우리 한번 소리 내어서 크게 합독하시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오늘도 기도와 간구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인위적이고 육신의 욕심을 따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힘쓰십시다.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 간구하고 간청하는 우리 모두가 중보 기도자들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아멘, 할렐루야.